조국혁신당 대변인 박병언입니다. 어, 이십 분으로 공지드렸는데요. 앞 브리핑이 조금 길어져서 예, 잠시 후에 자리 정돈하는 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엠에서 기자회견 하신 분들 요거는 그대로 두시고 하시는 건가 보네요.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요거 플랑 거치대 정리되는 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내용은 공지해드린 대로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제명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제명에 대해서 십오일 날 국민의힘 당 최고위 차원에서 아마 인준 절차가 있어야 공식적으로 확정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만, 그 배경에 현 장동혁 대표의 영향력이 있다라는 정치적 분석도 많이 있는 상태여서 사실상 당의 입장으로 제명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관련해서 조국혁신당 논평 말씀드리겠습니다. 특검 사형 구형 들으며 한동훈을 제명, 국민의힘은 여전히 친이 쿠데타 중입니다. 윤석열에게 사형이 구형된 밤, 국민의힘은 한동훈 전 대표를 제명했습니다. 제명한 시점을 보면 국민의힘은 특검의 사형 구형 논고문을 들으면서 제명 결정 절차를 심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검은 사형 구형 논고문에서 윤석열 내란 일당이 권력을 독점하고 장기 집권을 획책한 반국가 세력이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민들의 민주주의 수호에 대한 열망을 대변한 문장이었습니다. 국민들이 윤석열에 대한 역사적 단죄의 한 정점을 안도의 마음으로 지켜보던 그 순간 국민의힘은 사죄의 입장문 대신 윤 어게인을 다시 선언했습니다. 대통령과 야당을, 여당을 비판하다 보면 언젠가 다시 윤석열처럼 정권을 잡을 줄도 모르니 지지자들이여 단결하라고 외친 셈입니다. 윤석열과 단절해야 한다는 국민의힘 고문단의 조언에 대해서는 장애 비하 발언에도 징계 회부도 안 하고 감싸고 있는 박민영 대변인 발언을 통해서 평균 연령 구십일 세 고모님들의 성토에 불과하다라고 무안을 주며 일축했습니다. 특검의 사형 구형은 윤석열과 단절하지 않는 세력에 대한 국민을 대변한 경고라고 하는 의미를 국민의힘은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에 반해서 정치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해산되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조국혁신당 대변인 박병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